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만들어볼 메뉴는요, 몸에 그렇게 좋다는 오리를 가지고 오리 전골을 만들어 볼 겁니다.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먹어보면은 익숙한 맛. 아, 일단은 오리를 한 마리 만 이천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요건 이제 어, 보통 삼계탕이나 백숙 같은 거 쓸 때 쓰는 약재들, 그리고 이제 된장, 이거는 이제 무청, 시래기, 시래기 같은 거 써주시면 되고, 깻잎 요거 하나 다 들어가요. 다섯 단이에요. 그리고 대파, 대파 넉넉하게 들어가고 부추도 들어가면서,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리가 굉장히 큰 오리예요. 이거 오리 중에 제일 큰 놈. 요걸 일단 물에 한번, 자, 일단은 어, 냄비에다가 어, 오리를 넣고요. 약재, 약재 팩 넣고요. 대추는 빠지고요. 약재 넣고 대파 우겨 넣고 통마늘 넣고 후추, 통후추, 여기다가 술 조금 이래갖고 불 켜요. 끓여. 요거 이십 분. 그동안에 우리 뭐하냐? 밥도 해야 되고, 어, 이제 다음, 다음 양념장도 만들어야 되잖아. 자, 이게 무청 시래기인데 요것을 적당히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다가 끊어주세요. 여기다가 국내산 고춧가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된장 하나, 둘, 세 숟갈. 술 좀 넣어주고요. 여기다가 음, 후추, 후추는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자, 마늘 좀 다져 넣어야 되겠다. 고추 꼬다리 날리고요. 자, 마늘 뽀개주고 다져주세요. 마늘 다 넣어주세요, 양념에. 이렇게 되면 뭐 얼추 준비는 끝났어요. 뭐 이거는 조물조물 해갖고 간장, 간장. 요즘에 간장을 자꾸 빼먹어. 맛술도 살짝.
간장 두 숟가락 정도, 세 숟가락 정도. 요것을 싹 해서 무청 시래기에 이제 밑간 양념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이제 또 뭘 넣을까? 음, 이제 뭐 다른 거 넣을 거 준비하면 되고, 밥을 일단 안 칠게. 요거는 나머지는 조금 이따가 준비해도 돼요. 얘는 밑간이 어, 간이 배게끔 하는 거니까. 음. 한 컵 좀 모자라죠? 두 컵, 세 컵, 네 컵. 요것은 현미. 이놈도 한 컵. 조금만 섞어도 밥이 확 달라진다라는 거. 밥을 씻어. 그리고 헹궈. 좋았어. 이 밥을 안 치고 올게요. 자, 압력솥을 끓기 시작하고요. 우리 나머지 야채들을 손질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깻잎 다섯 단은 너무 많을 것 같고 한 세 단 정도만 쓸게요. 요것은 말이죠, 탁탁 물기 털어갖고 할 것이 없어. 그냥 숭, 숭 잘라놓으면 끝이요. 깻잎이 겁나 많이 들어가요. 맛있다고. 또 부추 다 됐어. 이제 준비가 끝났어. 자, 얘는 좀 천천히 놔두기로 하고 이제 우리는 다음을 준비해야 돼. 이 많은 양이 끓여지려면 어디다가 해야 될까? 여기다가 아까 아까 준비한 요 무청 시래기 넣어주세요. 약간 그 감자탕이랑 비슷한 필이죠. 양념 뭐 굳이 빡빡 안 긁어도 돼.
그래서 여기서 김을 빼죠. 어차피 더 계속 끓여야 되는 거니까. 자, 여러분, 여러분들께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압력솥에 김을 빨리 빼고 싶을 땐 말이죠, 이 압력솥을요 찬물에 식히세요. 찬물에 식히면 돼요. 여기서 김을 빼요. 다 됐어요. 이제 열면 돼요. 빼내야 될 것들이 있어요. 팩은 우러날 게 더 남아있거든요. 더, 더 우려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오리랑 육수들, 요 파는 빼낼게요. 파는 이미 이거 봐, 거의 죽이에요. 죽, 곤죽이에요, 곤죽. 나올 게 다 나왔거든. 뺄 거 빼주시고 오리들을 이대로 또 끓이세요. 국자 하나로 국물을 떠서 헹궈줘야죠. 여기 양념에 맛있는 게 엄청 많거든. 자, 벌써 뭔가 다르죠? 아까랑 바뀌었죠? 뭔가 달라졌어. 그지? 아래에 있는 무청들이 이제 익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이쯤에서 우리는 에스틸게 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 한 넉넉 수북하게 한 세 숟갈 정도 됐어요. 우메, 보양식 냄새 보소. 와, <laughs> 이 오리에서 나오는 그 진한 육수랑 한약재의 그 깊은 맛이랑 막, 응? 된장, 고춧가루, 양념 막 섞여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지금 그 코감기가 안 떨어지고 있거든요. 오늘 마지막이네. 음, 오늘이 마지막이야. 똑 떨어지게 생겼어 아주. 요쪽엔 기름이 좀 떠있네. 기름 있는 거는 요렇게 사 걷어내면 돼요. 자, 이제 이 친구도 갈 때가 되었어. 이제 여기다가 깻잎을 부추를 푹 끓이는 거죠. 이제 이제 이동할게요. 이동해서 이동하죠. 예. 일단은 오리를 하나 떠서, 날개가 클래스 오진다 진짜. 여기에 부추랑 우거지랑. 와, 날개 클래스 봐. 날개가 하나가 이만해요. 어우 씨. 날개야 날개. 여기 이제 날개 뼈. 와, 이 맛은 최소 이십, 이십오 세 이상은 돼야 돼. 지대로 알려면. 와. 와, 국물. 아. 와.
와, 진짜 온몸에 온몸에 신경에 영양소가 다 퍼지는 것 같아. 음, 밥 조금만 뜸 더 드리고 이거 다 치우고 국물이 와, 아우, 밥 떠올게요 일단. 아따, 현미밥 맛나게도 됐다. 요 야채 딱 얹어갖고 와, 밥만 먹어도 맛있어. 현미밥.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여러분, 내 레시피 이거 그대로 올려드릴 테니까 해서 드셔봐야 돼. 이거는 진짜. 아, 이게 몸보신이지. 한약이 필요 없어. 이거는 진짜 명절날 한번 해먹어도 가족들이 다 만족할 만한 그런 맛이야. 웜에 다리살이네 이게. 양념에 자작하니 잘 해서 와, 뭔가 새로 태어난 느낌이야.
와, 대박이야 그냥. 레전드. 진짜 올해 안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 올해 안에 한 요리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요.